예, 박경호 말씀 요한계시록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그런즉이라는 것은 이제, 아, 어려서부터 그렇게 충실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믿고 말씀대로 살았던, 아주 그냥 그것도 오랫동안 이렇게 의로웠던, 아, 아, 그리고 빨리 구원을 받, 받, 받았고 또 이렇게 된 경우는 남들에게 또 추앙받게 되고 인정받게 되죠. 그러다가 아, 나중에 이제 그렇게 높은 영적인 위치에 올라갔다가 자기도 타락해가지고 아, 죄를 짓고 결국은 죄에 물들어 버리고, 그리고 이제 아, 하나님의 뜻을 못 살게 된 그런 사람인 경우죠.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에베소 교회 교인 스타일의 그런 사람이죠. 내가 어디에서 떨어져 나갔는지를, 어디에서 떨어져 나가다, 떨어져 나가다, 어, 또 나간 거예요. 누가? 본인이죠. 하나님을 버린다는 것은, 버린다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지 않아요. 안, 안 버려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요, 어, 떨어져 나가, 나갔는데 못 붙어가지고 마음에서 잃어버리는 것이지, 우리 안 버려야 하는 것은요. 그러니까 이제 인간이 떨어나가는 거예요. 뭐 때문에? 죄를 지으면. 그죠? 어, 햇빛은 비칩니다. 구름이 껴서 안 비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데 우리가 죄라는 구름을 만들면 하나님과 우리가 분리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분리되는 것은 하나님 책임이 아니에요. 인간 책임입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죄를 짓고요. 타락하고 이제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어디서? 마음에서부터. 하나님 믿는 그 믿음의 본산은 행위에 있지 않습니다. 마음에서 떠나가요. 똑같아요. 신앙생활은. 여전히 예배하고 여전히 찬양하고 여전히 여전히 똑같아요. 하지만 마음에서 떠나갑니다. 그래서 드디어 이제 그 떠나가서 마음에서 죄를 짓습니다. 마음에서 우상을 바라보고 마음에서 자기를 사랑하고 이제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드디어 떠난 것을 기억하라. 그죠? 기억하라 뭐예요? 기억할 수 없다는 거죠. 인간은 기억 안 납니다. 인간은 내가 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이 인식이 안 돼요. 그리고 죄를 지으면 그 죄가 죄가 싫어지지 않아요. 인간은 죄를 지으면 그 죄가 자연스러워집니다. 아, 이런 거예요. 술을 마시면 술 마시는 게 정상 느끼세요. 거꾸로. 안 마시는 것보다.
다른 표현 다음에 더 느끼세요. 뭐든지 죄가, 죄, 죄라는 것은요, 내가 죄에 빠지면 죄가, 죄가 나한테 고통스럽지 않아요. 자연은 나의 일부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기억할 때 빨리, 빨리 기억해가지고 빨리 되는데 기억하려고 하지도 않아요, 사람은요. 그러니까 그래서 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회개하라. 회개입니까? 돌아서는 거죠. 돌아서는 거예요. 회개라는 것은, 회개라는 것은 한번 용서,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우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그거는 회개 중에 극히 일부예요. 내가 맨날 같이 쌈박질로 돌아다니다가 이제 아빠가 걸렸어요. 자지 마, 마. 그러니까 아들인지, 아들인지 눈물 툭툭 흘려요. 다음날 또 쌈박 또 돌아다녀요. 언제 아버지가 만족하느냐? 다시는 안 싸울 때예요. <laughs> 그죠? 다시는 죄를 짓지 않을 때예요. 다시 죄를 짓지 않는 걸 회개 불러요. 죄 지면 회개 아니거든요. 우리가 많이 얼마나 운다 할지라도 소용없어요. 그건요. 그거는 돌아서는 과정인데 또 아버지 안 그럴게요 하는 것이 하는 것이 그것이 용서의 근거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것하고 용서되지만 근본적으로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받아줌이 속죄, 속죄. 속죄 안 받아주기 때문에 왜? 돌아서 받아주죠. 여전히 여전히 깡패 타고 돌아다니는데. 그러니까 회개라는 얘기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거 말입니다. 회개하라. 그리고 첫 번째 행하라. 첫 번째 뭡니까? 처음에 은혜 받았을 때 하나님을 사랑해서 충성하고 거룩했을 그 땅, 그 당시죠. 행위들. 구원의, 구원을 받았을 때 그때 행위들이죠. 십계명대로 살았고 교회에 충성했고 말씀에 순종한 그 첫 번째 행위를 뭐예요? 행하라는 것이죠. 행위, 행위. 행위가, 행위는 구원과 연관됩니다. 행위. 그러므로 구원 상실에서도 회복도 행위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행위, 행위하면 구원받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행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네게 신속히 오며 온다. 어, 하나님께서 어, 초림으로 오셨죠. 뭐 하기 위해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서. 재림할 때 재림은요. 재림은 심판주로, 심판주로요. 온다는 개념은요, visit인데 이것은요, 심판의 오심이에요. 뭐예요? 결정, 결정되는 거예요. 결판. 뭐예요? 이제 떠나갔어요. 근데 이제 결판 내겠다는 거지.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뭐 올 게 뭐 있어요? 주인인데. 결판 내겠다는 거예요. 결판 낼 거야, 이거 대해서 결판 낼 거야. 그러면 만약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돌아서지 않으면, 그래서 어, 구원받다가 죄, 죄 지은 다음에 돌아서지 않으면 내 등잔대를, 등잔대 구원이죠.
물론 이 속에는 떡상도 포함되지만 떡상 향단급에서는 향단이 떨어지면 떡상, 떡상이 떨어지면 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의 가장 입구에 등잔대 구원이에요. 은구원, 은구원, 은구원. 등잔대 구원은 가변적이에요. 떡상은 가변적이에요. 그래서 이제 떡상에서는 구원 상실, 구원 이탈이 안 일어나요. 그래서는 그냥 떡상에서는 등잔대 득뿐이 다시 역행해가지고 득뿐이지 상실이 없어요. 향단 상실 없어요. 등잔의 상실에서 은구원 상실에서 이제 은구원 받은 등잔대 왜요? 일곱 개의 등잔이 올라가 있죠. 그리고 한 개의 금으로 돼 있고 한 달란트로 돼 있죠. 드디어 이제 구원받은 네가 이제 구원 상징이죠. 거기 꽃이 있습니다. 아몬드 꽃이에요. 예, 영광 드리는 꽃을, 꽃을 향을 바라는 꽃, 그리고 빛을 내는 빛. 그래서 세상을 비추는 아름다운 행실의 빛이 있는데 이제 꺼졌어요. 어떻습니까? 이제 등잔대로 어떻습니까? 그 장소에서 움직이고 있다. 구원 상실이에요. 구원 상실. 적어도 구원 이탈입니다. 구원 이탈. 그래서 구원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는데 상실은 건너로 떨어지는 거고요. 아, 이탈은, 상실은 건 밖으로 떨어지는 후자가 되는 거예요. 떨어져요. 근데 뭐가 맞느냐예요. 대부분 구원 상실이 많아요. 대부분 분재로 돌아오기가 훨씬 많습니다. 왜일까요? 왜냐하면 인간은요, 죄에서, 죄에서 조금 좋아져야만 이탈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매일 울면 버리진 않아. 그죠? 매일 울어. 죄 때문에. 버리지 않아. 단지 회개는 아니야. 받지 못해. 근데 울지도 않아. 버리는 거예요. 울지도 않아. 이제는 가버렸어. 그때는 이제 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울지도 않아, 이제. 죄 졌는데. 그래서 상실은 울지 않는 상태, 일반적으로. 이탈은 아주 우는 상태. 그래서 하나님께 떨어진 다음에 하나님 울어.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부자로 버리지 않아요. 그냥 겁나 가운데 있어가지고 다시 또, 다시 또, 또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원 이탈이 왔다 갔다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많이 드리는 사람은, 드리는 사람은 상실이 안 돼요. 그래서 예배가 중요해요. 많이 드리면 적어도 우리가 회개가 있기 때문에 또 웁니다. 안 되지만. 그러니까 또 하나님께서 또 올라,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구원과 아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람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이런 왔다 갔다 하면서 드디어 뭐예요? 이제 드디어 거기서 이제 빨리 떡상이 되면 해결되는 거예요. 떡상 뭘까요? 떡상은요? 떡상은요, 계명 순종만 되는 게 아니라, 아니라 완전한 자기 죽음이에요. 자아의 죽음. 자기가 죽으면 욕망이 없어져요.
자기가 죽으면. 욕망이 없으면 죄를 못 짓는 거예요. 모든 죄는 욕망에서 와요. 모든 죄가. 죄의 뿌리가 끊어진 거예요. 당연히 죄를 못 짓죠. 그러니까 떡상 단계에 올라오면 그다음에 이제 상실이 연이 일어나요. 아, 욕망이 없는데 무슨 죄를 짓습니까? 욕망이 있어야 우상성경이고, 욕망이 있어야 음란에 빠지고, 욕, 음란이 있어야 교만에 빠지고 그런데 이게 욕망이 없어. 그래서 떡상 단계는 어려워요. 왜? 이거는 자기 자신 죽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등, 등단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등단에서. 왔다 갔다 다시 또 손을 대봅니다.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데 뭐예요? 등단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언제? 언제? 죄 지을 때 아니에요. 죄 짓고 회개 기회를 준 다음에요. 하나님께 우리를 바로 보지 않습니다. 회개 기회를 줘요. 그래서 줘가지고 그 기회가 뭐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고 그 기회에서 하나님께서 포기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 나간 자식 나갔는데 일 년도 안 돌아와. 그때 이제 마음에서 비우는 거예요. 아예 안 돌아오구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께서 이제 포기합니다. 이게 안 되는구나. 그 포기할 때 뭡니까? 그때 드디어 우리를 이제 밖으로 버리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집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냄새 나는데 아 버리고 말까 하는데 아직 덜 찼어. 그래서 이제 쓰레기통이 이제 꽉 차가지고 이제 못 견딜 때 보니까 그때 버린, 버린 거예요. 우리가 죄 짓고 상실 가는 데는요 기간이 있습니다. 있는데 물론 기간을 많이 주는 사람도 있고 주는 사람도 있는데 뭐 기본적으로 신앙이 좋았던 사람들은 기회를 많이 주죠. 기회를. 근데 안 좋은 사람은 기회를 많이 안 줘요. 그래서 추락됩니다. 심지어 하루에 끝나버려요. 하루에. 그냥 바로 끝내버려요. 구원 상실 끝내버립니다. 믿음 없어요. 거의 애통도 없어요. 드디어 이제 끝납니다. 그냥 그냥 사회적 믿음을 끝내버려가지고 드디어 이제 가짜 기독교 살아가는 거예요. 가짜 기독교. 이제 버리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은 이제 남들보다 요즘 그, 기독, 기독, 크리스찬이에요. 그런 드디어 애통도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기독교가 왜 문제냐? 애통이 사라졌어요. 우리는 매일 죄를 져요. 사람은요. 회개는, 회개는요. 회개란 것은 아니요, 회개는 아니에요. 이런 회개, 회개는요. 큰 죄를 짓다가 안 짓는 거. 뭐 짓는 게 중죄를 져요. 중죄를요. 인간은 죄에서 못 벗어나요. 인간은요, 큰 죄를 짓다가 드디어 이제 그게, 그게 구원이에요. 구원이라는 것은 놀라운 변화가 아니에요. 큰 죄 안 짓는 게 구원이에요. 중죄를 짓다가 안 짓는 게 영생이에요. 소죄. 여전히 죄를 져요. 영생 못하면 죄를 져요. 그게 노아가 죄 짓잖아요. 노아도 선지자인데. 아브라함 죄 짓잖아요. 그 소죄는 뭐예요? 영생에서도 소죄를 져요. 단지 죄의 급수, 급수, 급수가.
그래서 죄가 대죄 짓다가 끊어지는 거, 그게 구원이에요. 중죄 짓다가 끊어지는 거, 소생인 거, 그게 영생이에요. 이제 죄가 드디어 우리 죄가 뭐예요? 덜 져지는 거예요. 큰 것들이. 근데 떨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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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다시 대죄로 돌아가요. 다시 대죄로 돌아가, 대죄로. 이제는 누가 봐도 죄를 짓습니다. 이제는 못 이겨요. 왜? 그전에는 겁난 상태이기 때문에 성의 감동으로 이겨왔고 싸워왔죠. 이제는 싸울 힘도 없어요. 그러니까 죄에 대해서 완전히 노출돼가지고 무방비가 됩니다. 무방비. 그리고 죄를 이길 힘도 없어요. 죄를 못 이기는 기독교, 뭐예요? 구원 상실된 기독교예요. 죄를 못 이기는 사람, 구원 상실된 사람이에요. 죄를 못 이겨. 죄가 싸울 수도 없어요. 이탈은요, 싸웁니다. 죄가. 드디어 매일 죄 때문에 고통스러워하고 회개합니다. 이게 이탈이거든요. 그것도 구원 상실이 이탈. 그래서 눈물이 없다. 이제 끝난 거예요. 나가서 세상 돌아왔는데 아버지 앞에서 안 울어 이제 이제 안 울어 이제 울지 않아 이제 가버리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전에 다른 죄보다 더 많은 형벌이 떨어지는 거예요. 지옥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준 거를 그를 계산합니다. 그동안 내가 네게 어릴 때부터 신앙을 주었고 정착 마음을 주었고 을 줬는데 이게 나를 버렸어. 배신감에 적어도 백 배를 갚아요. 지옥에서. 아예 안 믿는 게 나아요. 믿었기 때문에 백 배. 그래서 이 은혜 받은 사람들이 지옥에서 형벌은요, 최소 백 배예요. 많으면 십만 배. 내가 이제까지 너를 이렇게 사랑해주고 용서했는데 이거 날 배신했어. 십만 배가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은혜 받는 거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책임을. 이게 우리를 바꿔주기 위해서 많은 예배를 드리게 하고 좋은 교회를 만나게 해주셨고 각종 은혜를 주셨는데 드렸는데 이게 날 배신해 하고 복수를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옥은 뭐냐? 안에 복수하는 거예요. 복수. 복수예요. 그래서 십만 배, 적게는 백 배가 형벌에 따른 겁니다. 이제 에베소 교인들이 지옥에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도요. 그들은 한때는 잘 믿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한때는 믿음 좋았을 거예요. 그러나 죄짓고 타락한 자. 그리고 남들 볼 때는 여전히 훌륭한 자죠. 그죠? 남들이 무시하면 회개하거든요. 회개 왜 안 되느냐? 남들이 여전히 존경해.
남들이 여전히 추앙하니까 회개 안 하는 거예요. 그렇죠. 남들이 다 모든 손가락 주면요, 이 양심 때문에 회개합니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예. 삼대 잘 존경해 여전히. 여전히 따라, 따라가. 그러니까 되는 줄 알아. 하나님 버렸는데. 이제 등잔대에서 그래서 해가지고 성전의 기물에 대해서 가져가는 거예요. 구원상실. 기물을 가져가는 거예요. 등잔대. 그래서 등잔대, 등잔대 구원. 구원이 대부분 구원들인데 드디어 이제 상실됩니다. 가장 많은 케이스. 에베소 타입 라는 케이스. 우리가 과거에, 그리고 오늘 성인다 해가지고 구원을 장담되는 게 아닙니다. 이건 누구든지 타락의 가능성이 있고 누구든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죄, 눈에 안 보이는 죄를 할지라도 십계명 열 번째가 탐심의 계명입니다. 대죄, 대죄. 그것도 탐심은 중죄가 아닌 소죄가 아니에요. 탐심은 대죄예요. 그래서 마음에 탐하는 게 있으면 그것은 이미 끝난 거예요. 욕심은 우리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탐심은 모든 죄뿌리인데 안에 욕망이 있다. 이제 대죄로서 버림받는 거예요. 대죄. 그래서 소원 보면 알아요. 소원이 뭐냐? 소원이 있다면 그것은 끝난 거예요. 소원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가 얼마 큰데 하나님의 영광이 살리는 것도 부족한데 그 소원이 하나님 위에 살아야지. 내 소원 다 떠나갑니다. 내 원하는 거 다 떠나가요. 하나님 앞에 난 은혜가 너무 큰데 무슨 소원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갚, 갚아도 못 갚을 은혜들인데 소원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미래 비전이 떠나갑니다. 무슨 비전이 하나님 앞에 나 그지 같은 인생을 살아왔는데 맨날 용서받고 살았는데 무슨 비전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제는 내가 이제 몸 바쳐 충성밖에 안 남은 거죠. 이제는 남는 게 내가 없어요. 나는 이제 하나님의 사랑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유지하는 거예요. 반대로 죄지면요, 자기 원하는 꿈이 생기고 기회 생깁니다. 욕망이 생깁니다. 그리고 욕망에 빠져봅니다. 그리고 파생되는 게 파생되는 게 범죄예요. 사실은요. 범죄는요, 파생물이지 본질이 아니에요. 우상숭배에 빠지니까 죄 짓는 거예요. 죄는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죄라는 것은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거꾸로. 한 번의 죄를 지으면요, 많은 죄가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범죄는요, 우습게 만드는 거예요. 범죄는요, 그 사이에 얼마나 많은 음란을 했으면 간음죄를 지을까 되는 거예요. 거꾸로. 물론 호살만 했으면 인간이 음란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거꾸로. 그 안에 쌓인 것들, 그 죄가 무지무지한 크게들이. 그러므로 죄를 지을 때 방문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죄 하나, 하나 전에 이미 수년 동안에 많은 세월에 죄가 쌓인 거예요. 중죄들이, 중죄들. 중죄가 쌓여 대죄되는 거예요. 어린이요. 중죄는 생각의 죄입니다. 소죄는요, 마음의 죄예요. 마음의 죄. 소죄는 인식이 안 돼요, 인간에게. 그러니까 생각이 난다. 그 생각이 쌓인 게 대죄. 결국은 사람은 생각하고 행동하잖아요. 그래서 이 죄를 짓는, 지을 때 대죄 하나 속에는요, 수만 개의 중죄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걸 회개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중죄 하나는요, 수만 개의 소죄가 있는 거예요. 소죄가. 마음에 올라온 데 있잖아요. 그 올라온 거를 냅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중죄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소죄와 중죄 대죄, 대죄 가운데 중죄를 쉽게 여기면 안 됩니다. 중죄, 그 속에는 어마어마한 소죄가 쌓이기 때문에. 대죄를 시킵니다. 대죄는요, 뭐 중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뭔가 그 죄만 안 돼요. 그 죄가 이루어진 그 많은 뿌리들, 그 뿌리가 다, 다 받쳐주기 때문에 인간이 죄가 안 꺼지는, 안 꺼지는 거예요. 그렇죠? 끊어지는 죄가 뿌리가 있는데, 그래서 그 뿌리가 빠져 용서받고 회개되는 게 진짜 회개인 것이지, 겉에만 절제된다 아니 아니에요. 아니, 뿌리가 끊겨요. 뿌리가요. 그래서 욕망이라는 뿌리가 끊겨지고 탐심이 끊어져 가지고 뒤에 이제, 뒤에 이제 오는 겁니다. 이제 에베소 교인들 지금도 엄청 많죠. 아무래도 엄청 많죠. 지옥에서 지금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누구도 여기서 예외되지 못해요. 이분들 못합니다. 한 번의 죄냐 그거예요? 아니에요. 한 번의 죄 뒤에 있는 많은 중죄가 쌓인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범죄 뒤에 앞에 온전히 회개하는데 많은 시간을 걸리는 거예요. 회개 뒤에. 중죄 끊어져야만 대죄 해결되기 때문입니다. 대죄가. 그러니까 그 중죄들을 끊어야 되는데 끊는 게 회개예요. 왜 그러면 대죄 해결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죄를 이해할 때 아, 이거 제발 안 움직이지. 천번의 말씀이에요. 그 대죄 하나 위해서 얼마나 죄가 쌓이는 건데. 우리는요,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현상들을. 이런 거예요. 볼록 뭐 튀어나왔어요. 배가 좀 튀어나왔어. 아, 이거, 이거 뭐, 이게 왜 튀어나와? 뭐예요? 간암 말기. 알겠죠? 어? 소화 좀 안 돼. 췌장암 말기. 우리가요, 눈에 보이는 형태적인 변화는요, 그 속에 어마어마한 기능 변화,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가볍게 여기죠? 아니에요. 그동안 엄청 쌓인 거예요. 암덩어리가. 그러니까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대죄를 하나 짓는다? 그건 어마어마하게 쌓인 거예요. 그 죄악들이. 그러니 우리가 죄와 싸우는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대죄 지면요, 총체적인 회개로 들어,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그, 그 회개 기간은 적어도 일 년 걸립니다. 적어도 일 년 걸립니다. 그래서 일 년 정도 싸워야만 그 뿌리가 뽑히기 때문에 변, 변화된 것이지, 우리가 한 번 되지, 한 번 눈물 흘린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자기를 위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확실한 거예요. 첫 번째 하지 않습니다. 여기 중죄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죄를 심하게 하면 안 되고요. 죄 하나를 지을 때 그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는 일 년을 잡고 회개해야 됩니다. 마치겠습니다.